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clears throat> 뭐하고 다 라디오 보셨나요? 퇴근길에 잠깐 켰습니다. English. Hi guys. I'm Uz. Nice to meet you. 호박고구마 앵콜 해주세요. 호박고구마! 뭐예요? 저 이제 퇴근하고 있습니다. You look so handsome. Thank you so much. Thank you very much. 봤죠? Hi Uz. Hi. Hi guys. Hello. Hello. 지금 그냥 오빠의 노래 듣고 있었습니다. 뭐 듣고 계셨어요? 노래요. 어떤 노래요? 시험이 있어요. 행운을 빌어주세요. Good luck. 좋은 점수 받길 바라겠습니다. Hello, hello, hi, hi. 그냥 퇴근길에 잠깐 켰어요. 안녕 오빠. 안녕. You did well today. Thank you. How are you? I'm good. How about you guys? 집에 가? 그렇습니다. 뻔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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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Thank you. 감사합니다. 뭔가 앳돼 보이기도 하고 머리가 이게 노란 색깔을 하니까 좀 어려 보여지는 것 같기도 해요. 이게 제가 오늘 뭐 잠을 자긴 자고 이렇게 했는데 오늘의 TMI 아니고 저의 TMI. 저는 그냥 오래 그냥 붓는 것 같아요. 지금 좀 부은 것 같은데 가끔 이유 없이 부을 때가 있더라고요. 매번 거의. 세상 어색한 우즈봄. 그쵸. 보고 싶어요. 아이고 동규씨. 아니 그 예전에 제가 카페를 한번 갔었던 적이 있는데 그때도 제가 낯을 좀 가리는 편인데 이제서야 우리 무즈랑은 좀 낯을 가리진 않지만 그래도 낯을 좀 생각보다 많이 가리는 편이라 계속 계속 읍스 듣고 있어요. 오, 감사합니다. Love the comeback. Me too.
I hope you guys love my album. Hola. You look so cool. Thank you. Eunsang said he liked Bum Bum. Yeah, he texted me when I released my album. 형, Bum Bum 좋아요. Like, yeah. Love your album. Thank you. You look good with blonde. Thank you. I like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I love both album and you. Yeah, thanks. 안녕, 파나마에서. 안녕하세요. 그래서 어쨌든 가는 길에 라이브를 켰습니다. 일본말? 지금 곤방와? 승연아 앨범 좋다. 아이고 누나 감사합니다. 펌한 거야? 아니요. 저는 이제 펌을 할 수 없는 머리예요. 제 머리의 상태는 펌을 이제 할 수 없어요. 펌을 하면은 머리가 없어질 거예요. 보이시죠? 바삭바삭한 소리. <laughs> Did you eat dinner? Yes. I ate 만두 and some 떡볶이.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까요? 떡볶이 and 순대. You looks like a little prince. <laughs> 고맙습니다, 누나. <laughs> 머리 없어진 승현도 보고 싶긴 하다. 어? 진짜요? <laughs> 진짜죠? <laughs> 영어 잘 <laughs> 아니에요. 저 그냥 기본적인 것만 hello, hi 이런 것만 할 줄 알아요. 응원법 영상 너무너무 귀엽게 잘 봤어. 감사합니다. 그거 쇼케이스 끝나고 찍은 건데 어때요? 괜찮나요? 저기 앞에서 볼까요? 저기 거기 이 여기 다음 중에 다 저기 이렇게 언덕 너래 이렇게.
<clears throat> 일본어 해주세요. 저 일본어를 못해서 노래도 사실 그 노래밖에 몰라요. Whatever you are, I'm always by your side. Whatever you say, 君を思う気持ち I promise you forever right now. Oh yeah. Where are you going? I'm going to home. 오늘 스타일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오늘 머리 스타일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Bum Bum is a great, great song. Thank you so much. 너무너무 사랑해. 감사합니다. 저도. 이거 읽어보라고요? みんな愛してる,みんな愛してる. 에이, 이건 알죠. みんな愛してる。今日、僕本当に、本当に、本当に、本当に 열심히가 뭐죠? 열심히 살았다. 고생했다, 승연아. お疲れ様でした, 승연상. 일본어는 언제 배웠대? <laughs> 나 그래도 일본 가서 쇼핑도 하고 그랬어. 혼자서 쇼핑 정도 할 수 있어. 다 알아요. 이치오켄메이 그 뭐예요? 저 그 정도는 할 수 있어요. 쇼핑하는 거. 딱 매점 상점에 들어가서 아, すみません. この服の別なサイズもありますか? 그러면은 이제 아, L 사이즈. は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buy buy 이렇게 해서 사면 아, カードもいいですか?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렇게 하고 현금 현찰밖에 안 되면 아, すみません ATM どこにありますか? 이렇게 하고 또 백화점에서 이제 가끔씩 화장실이 급할 때 すみませんトイレどこにありますか? 이렇게 해서 살 수 있죠. <laughs> 쇼핑하는 단어밖에 몰라요. 잘하네, 그죠?
그리고 이제 예전에 콘서트 하러 일본 갔을 때도 아, 皆さん本当に会いたいですね 이렇게 하고 그리고 단어, 그러니까 문장으로밖에 못 외웠어요. 그리고 끝나고 이제 스태프분들이랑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今日本当にお疲れ様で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렇게. 보드요? 보드는 저 고등학교 때 크루즈 보드인가? 그 작은 보드를 탔었었어요. 생활 일본어 맞아요. 진짜 쇼핑만 했구나. 정답입니다. Why are you so cute? I don't know. Thank you so much. 키가 좋아서 언어를 금방 구사하는구만. 아니, 또 그런 건 아닌데 또 뭐 이렇게 <clears throat> 열심히. 중국어는 좀 하죠. 你好，你好，你好，我是陈岩。我今天 많이 까먹었다. 라디오가 뭐죠? 라디오가 뭐였지? 我今天做了这个 라디오. <laughs> 我很高兴。 나 뭐 중국어 진짜 많이 까먹었다. 어떡해. 할 수 있어. 승현아, 잠깐만. 너 중국어, 너 이 중국어로 활동도 했으면서 어떻게 이렇게 까먹냐? 일본어 잘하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에요. 하오하오. 중국어는 이제 할 수 있어요. 무슨 말을 해볼까요? 你好，我是陈岩，我的新专辑出来了，我希望大家你们很喜欢我的新专辑吧，因为我很努力做我的音乐。当然，뭐야. 다른 걸 뭐라 그러더라? 다른 거. 야, 까먹었어. 아이, 바보. Anyway. <laughs> 请多多关注我的新专辑。Oops，我希望大家喜欢我的新专辑，谢谢。
아, 이게 진짜 언어를 안 쓰면 많이 까먹게 돼요. 저 포르투갈어도 진짜 잘 썼었거든요. 원래 포르투갈어도 정말 잘했었어요. 예전에 어느 정도였냐면은 한국어 단어를 까먹을 정도로 그랬는데 많이 까먹었어요. 포르투갈어. Oi, todo mundo, eu sou Luizinho, eu sou cantor na Coreia. Eu morei na Seoul. Obrigado. Tchau, tchau. <laughs> 맨날 하는 말 똑같은 것 같아. <laughs> Obrigado, tchau, tchau. 한국어 진짜 이게 그 나라 언어만 쓰면은 까먹어요. 그런데 이제 또 한국어 많이 쓰니까 까먹어요. 그래서 이렇게 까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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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지금 할 줄 아는 말이 거의 없어요. <laughs> 그나마 영어 막 grammar가 안 맞고 막 그럴 수도 있지만 그래도 다 의사소통은 하는 정도. 어쨌든 이제 저는 집에 거의 다 와갑니다. 여러분들과 잠시나마 또 소통을 하면서 얘기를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볼까 해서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켰어요. 이따가 또 집 가서 킬 수도 있어요. <laughs> 일단은 저는 지금 잠깐 인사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밤 되시고요. 그렇다면 안녕. 오늘 라디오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